어디 죄십니까?
경주 최갑니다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
오늘 진짜 날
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
너 누군지 아나?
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소.
씨발놈이!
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
너희 사장 어딨어?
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소.
너희 사장 남천동 살지?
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
에? 엄마야. 예. 내가 임마 너희 사장이랑 임마.
하루 지나가고 그대 잊을 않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.
에? 이제 어저께도 에? 같이 밥 먹고 에? 사우나도 같이 가고 에? 임마 이 개새끼야 마 다 했어.
오, 풍문으로 들었소. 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소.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
그만 붙지 마라.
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
붙지 마라.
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
담배 불 붙이던 김판 아이가?
안 되겠다. 요즘 맞다.
이 우주의 기운이 우리 둘을 감싸고 있다 아이가?
뭐라고? 대부님이 건드립니까?
풍문으로 들었소.
깡패.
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
깡패가 아닙니다. 좀 더 유익한 제안을 알겠습니까?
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
야, 그래. 대부님이 먼저 파머 새끼한테 붙었다 아닙니까? 원래는 사람이 잘 안 보시네. 내 펜을 안 들고 너무 많이 당했거든요.
잠깐만.
내 씨발 죽었다 이 개새끼야.
죽, 죽을라고 이 개새끼. 나 노는 줄 알고. 응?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